공무원 면접, 필기만 합격하면 면접은 요식행이다. 떨어지기가 더 어렵다. 이런 얘기 많이 들으셨죠? 미흡 판정 받는 사람들 의외로 많습니다. 혹시 나도 미흡 받을까봐 걱정되시나요? 떨어진 분들에게는 두 가지 공통점이 있었습니다. 이 두 가지만 안 해도 합격입니다. 자, 첫 번째, 답변이 너무 짧아요. 네, 아닙니다. 그렇습니다. 우리 퀴즈쇼에 출연한 거 아니잖아요. 면접은 정답 맞히기가 아닙니다. 나의 경험, 생각, 준비 과정을 적극적으로 말해야 합니다. 두 번째, 꼬리 질문에 무너집니다. 그 사업에 대해 더 말씀해 보세요. 그 봉사활동 구체적으로 뭘 하셨나요? 그때 왜 그렇게 행동하셨나요? 이런 꼬리 질문에 당황해서 모르겠습니다. 또는 이렇게 버벅거리거나 하면요, 감점될 수 있습니다. 나는 이것도 저것도 다 모르겠다. 그때는 첫째도 둘째도 자신감입니다. 자신감을 갖고 내 생각을 대화한다는 느낌으로 해보세요. 당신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.